자, 오늘은 oppose라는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은 너무나 쉽고 재밌게 써먹을 수 있는 동사 oppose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. 요거는 다른 제목, 이 강의에 다른 제목을 붙이자면 나 그 결혼 반댈세, 요걸 영어로 어떻게 하느냐, 요렇게 접근할 수가 있겠습니다. 너무너무 쉬워요. I oppose the marriage. 그냥 oppose something 하면 무엇 무엇에 대해서 반대하다 라는 뜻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. 나 그 결혼 반댈세. I oppose the marriage. 얼마나 쉽습니까? 지금까지 한 것 중에 제일 쉬울지도 몰라요. I oppose your plan. 나 그 계획 반댈세. <laughs> I oppose your plan. I oppose something 하면 그냥 무엇 무엇에 대해서 반대다. 한국 사람 입에서 잘 나오는 영어는 I am against죠. 이렇게 전치사를 쓰는 표현을 잘 합니다. I'm against your marriage. I'm the marriage. I'm against your plan. 이런 식으로도 잘 쓰지만 그냥 더 격식 있게 멋있게 I oppose your plan. I oppose the marriage. 이렇게 해도 되는 거랍니다. 다음이요. I oppose your suggestion. 그 제안 반대일세, 반대일세 같은 거죠. plan이나 suggestion이나. 너가 이렇게 하자고 하는데 나 동의하지 않아. I don't agree with your idea. 요거와 같은 겁니다. I oppose your suggestion. 자, oppose something은 요거 조심하셔야 되는데요. 전치사를 쓰자면 be against something인데 요게 중요합니다. Object, object가 아니고 객체, 목적어라는 명사 말고 object 동사입니다. 요거를 쓰면은 요렇게, 이게 한국어랑 더 비슷하죠? 무엇 무엇에 반대하다. object to something. 그런데 한국인들이 요 단어와 요 단어를 헷갈려서 용법을 거꾸로 잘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. 게다가 이제부터 어려운 얘기로 가요. 나 그 결혼 반댈세는 그렇게 쉬웠는데 이 oppose라는 동사가 문법에서 중요한 게 이렇게 수동태로 써가지고 be opposed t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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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to 쓰면 안 된다며. 아, 수동태가 되어서 이렇게 세 단어짜리 세 단어짜리 oppose가 있으니까, 세 단어짜리 oppose가 있으니까 이게 문제다 이겁니다. Be opposed to 나 oppose나 뜻이 똑같다. 이게 중요한 겁니다. 우리가 앞쪽에서 배웠던 표현 중에 이와 비슷한 구조가 뭐냐면 face, 무엇 무엇에 직면하다라는 게 세 단어짜리 face가 있어요. Be Faced with 해도 뜻이 같거든요, 사실상. 그래서 세 단어짜리 be faced with, 한 단어짜리 face 이렇게 있는데 어떤 오류가 예상됩니까? 이게 짬뽕으로 어정쩡하게 섞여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안 된다라는 거죠. 마찬가지입니다. 요 두 개가 한 단어짜리 oppose와 세 단어짜리 oppose가 섞이다 머릿속에서 엉켜가지고 이렇게 작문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중요한 문법 사항이라는 겁니다. 이렇게 이런 구조로 쓸 수 있는 건 뭐라고요? Object to. 그러니까 세 번 반복하면 돼요. 세 가지 표현을 세 번 반복해요. Oppose something, object to something, be opposed to something. 요거를 세 번 반복하시면 다시는 헷갈릴 일이 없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